안녕하세요. 인연을만드는중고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쏘울ev 전기 차량입니다. 사실 전기 차량은 저도 처음이에요. 근데 정말 소음도 없고 너무 <laughs> 조용합니다. 사실 충전소가 가까이만 있다면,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가까이만 있다면 사용하시기 너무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. 한번 앞으로는 점점 휘발유나 경유 차량이 타기가 어려워진다고 하니까 전기 차량에 대해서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조금씩 관심을 가져보려고요. 오늘 함께 살펴보실 차량 실내모습 소개해 드릴게요. 전기 차량이라고 해서 내부 디자인이 많이 다르지는 않은 것 같고요. 비슷한 느낌인데요. 함께 짚어봐 드릴게요. 앞에 핸들 모습이에요. 다양한 버튼들이 있지만 주행 중에는 좀 피해 주시고 간단한 조작만 하시고요. 그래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어서 운전하시거나 서행하실 때 간단하게 조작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계기판 모습이고요. 주행 속도나 차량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. 잘 체크하시면서 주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운전석 옆으로 보시면 다른 차량과 같이 다양한 버튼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. 충전과 관련된 버튼들과 핸들 열선, 그 다음에 차량 미끄럼 방지 기능들이 있고요. 운전석 도어 쪽으로는 창문 조절 장치와 사이드미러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역시 우리나라 차량답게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. 널따란 내비게이션, 그리고 센터 fascia 모습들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. 측면 부분이고요. 제가 이렇게 지금 시동을 걸어 놓고 있는데도 너무 조용해서 <laughs> 시동이 꺼져 있는 거 아닌가라는 착각이 들 정도예요. 정말 주행할 때 정숙함이 유지돼서 너무 효율적일 것 같고요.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. 너무 탐나는 차량이네요. <laughs> 그럼 차량 실내 모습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드렸으니까 둘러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다른 차량 실내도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찾아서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쏘울전기차 실내 모습은 이렇게 마무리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